지금 보시는 모델은 e 트론 스포트백 모델이고요. 일반 모델, 작년에 판매했던 모델은 이렇게 좀 에스유브이 라인이었고, 지금 판매되는 모델은 이제 쿠페형 모델. 뭐 이 작년에 판매했던 모델이랑 지금 판매하는 모델이랑 두 가지 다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이것도 이제 당장 출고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. 쿠페형 모델이 되게 인기가 또 많아갖고 요새는 많이 찾으시기도 하고. 근데 앞모습은 뭐 똑같아요. 기존 모델이랑, 아니, 박스형 모델이랑. 트렁크 공간이, 트렁크 공간도 되게 넓네요. 이 모델도 지금 전화 주시면은 출고 빨리 시켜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e-tron 이 모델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.